한 편의 영화의 즐거움을 느끼는 시간 백십 분. 우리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시간 이십 분.
그 이십 분에 투자하십시오.
나와 내 가족 안전을 위해.
팔월 십구일 오후 두 시 을지연습과 함께하는 민방공 대피훈련 꼭 참여하세요.
전라남도가 폭염피해 예방을 위해 특별관리에 나섰습니다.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아 도청 열린마당에 태극기 나무를 조성했습니다. 전라남도가 한전의 빛가람 에너지밸리 조성에 따른 에너지 산업 육성 계획을 이달 안에 확정하기로 했습니다. 싱그러운 숲향기에 무더위를 말끔히 날려버릴 전남의 휴양림을 소개합니다. 풍성한 결실을 향해 푸르름을 더해가는 팔월. 이달의 농사정보 알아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소식을 전해드리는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라남도가 폭염피해 예방을 위해 특별관리에 나섰습니다. 도는 구월 말까지 폭염대책 기간으로 정하고 폭염대비 전담반을 운영합니다. 상황관리반과 건강관리지원반, 시설관리반으로 구성된 전담반에서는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야외활동을 자제할 것을 홍보하고 도민 건강관리와 축산농가의 피해 예방, 방역활동 등을 지원합니다. 또 무더위 쉼터 오천여 곳을 지정해 독거노인, 거동 불편자 등 취약계층 보호에 나섰습니다. 한편 이낙연 전라남도지사는 지난 오일 장흥 영산경로당 무더위 쉼터를 방문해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지친 어르신들의 안부를 확인하고 건의사항을 들었습니다. 전라남도가 한전의 빛가람 에너지밸리 조성에 따른 에너지 산업 육성 계획을 이달 안에 확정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에너지 자립섬과 에너지시티 조성, 해상풍력산업 육성 등의 계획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전의 에너지밸리 조성 사업은 에너지 기업 전용 산단 조성, 인력 양성, 연구개발 과제, 에너지 특화 사업 등으로 이달 안에 추진 계획이 나올 예정입니다. 전라남도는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아 도청 열린마당에 태극기 나무를 조성했습니다. 광복의 해인 천구백사십오 년을 잊지 말자는 의미로 천구백사십오 장의 태극기를 도정 열린마당에 심어진 스무 그루의 나무에 매달아 태극기 나무를 만들었습니다. 또 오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 도청 윤선도홀에서는 광복절 기념 특별사진 전시회와 희망 메시지 모으기 행사 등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 자연재난과장 조태용입니다. 최근 기온 상승으로 폭염 일수가 증가함에 따라 우리 지역도 폭염경보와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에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는 라디오나 티비 등 기상 상황에 주목해 주시고 폭염특보가 발령되면 일반 가정에서는 외출을 자제하시고 부득이 외출 시에는 가벼운 옷차림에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 피부를 보호하시기 바랍니다. 산업 건설 현장에서는 휴식 시간을 자주 가지시고 어류 양식장에서는 창문을 개폐하여 통풍이 잘되게 하시기 바랍니다. 농가나 축사에서는 하우스 내 피해 예방을 위해 차광막이나 수막시설을 설치하고 돈사나 계사는 전정에 물 분사장치를 설치해 복사열을 방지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독거노인이나 거동 불편자는 재난 도우미를 활용하고 주민들은 마을회관 등 무더위 쉼터를 이용하여 폭염에 대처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숲속에서 자연을 벗삼아 힐링 휴가를 즐길 수 있는 자연휴양림이 인기입니다. 싱그러운 숲향기에 무더위를 말끔히 날려버릴 전남의 휴양림을 소개합니다. 함께 보시죠.
즐비하게 늘어선 삼나무와 편백나무가 싱그러운 여름 향기를 뿜어냅니다. 햇빛이 내리쬐는 한낮에도 울창한 숲속은 선선합니다. 나무 데크로 이어진 호숫가는 여름 낭만이 가득합니다. 호수에는 휴양과 함께 모험을 즐길 수 있는 시설이 새로 마련돼 스릴 넘치는 체험을 즐겨볼 수 있습니다. 안전모를 쓴 사람들이 와이어에 매달려 새처럼 날아다닙니다. 와이어를 타고 하늘을 날다 보면 짜릿한 기분에 무더위는 온데간데 없습니다.
처음에는 겁이 났는데 하고 나니까 모험심도 생기고 어, 재밌었어요.
에코 어드벤처 시설도 인기입니다. 안전고리와 안전줄에 의지해 외나무 다리를 건너기도 하고 허공에 떠있는 외줄을 타며 짜릿한 순간을 만끽해 볼 수 있습니다. 난이도에 따라 어린이와 청소년, 성인 코스 등 세 개 코스가 마련돼 있습니다.
이외에도 산악 트레킹 로드와 잔디광장, 숲속 교육관, 모험시설 등이 조성돼 있습니다. 편백향 가득한 숲속의 집 뒤편으로는 제암산 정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숲 사이에는 캠핑장이 잘 조성돼 있어 적은 비용으로 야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 휴양림 한가운데를 흐르는 계곡물과 물놀이 시설은 여름철 최고 인기 장소입니다. 노약자나 휠체어 이용자들도 산행을 할 수 있도록 산림 트레킹 데크도 설치돼 있습니다.
아, 숲속에서 체험, 휴양, 힐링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저희 자연휴양림 계곡은 어, 섬진강 발원지로서 한여름에도 물이 차갑고 시원해 여름 피서지로 이용하기에는 제격입니다.
시원한 물줄기가 하얀 포말을 일으키며 힘차게 떨어집니다. 피톤치드 향이 청정한 숲 향기를 전하는 천연림과 자연 계곡이 잘 어우러진 백운산 휴양림. 편백나무 숲 아래 텐트를 치고 산림욕에 빠져볼 수 있고 물놀이터 등의 시설에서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명품 치유의 숲 축령산 휴양림. 오십 년생 편백과 삼나무 수백만 그루가 펼쳐진 국내 최대의 편백 인공조림지입니다. 하늘을 향해 쭉쭉 뻗은 나무들의 향기를 맡으며 걷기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육 킬로미터의 산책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의 산림휴양시설은 여수 봉황산과 강진 주작산, 보성 제암산 등 모두 마흔세 곳, 한 해 육십칠만 명이 찾고 있습니다. 물놀이는 물론 모험시설과 편의시설 등이 호텔 못지않고 이용요금도 저렴해 해마다 찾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자연휴양림은 기분이 상쾌해지고 안정되는 테르펜이 여름철에 많이 발산돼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들에게 최적의 휴가 장소입니다. 힐링 피서를 즐길 수 있는 전남의 자연휴양림에서 색다른 여름 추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정혜지입니다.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는 삼복 기간은 작물의 생육이 가장 왕성한 시기입니다. 풍성한 결실을 향해 푸르름을 더해가는 팔월. 이달의 농사정보 알아봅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 박인구 지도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달의 농사정보 박인구입니다. 여름철 집중호우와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팔월, 오늘 이 시간에는 이달의 농가에서 실천해야 할 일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벼농사에 있어서는 이삭이 필 때까지 벼가 각종 환경에 아주 예민하고 물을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시기이므로 논에 물이 마르지 않도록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특히 이삭 폐기 십오 일 전, 이삭 팬 후 십 일까지는 물을 육에서 칠 센티미터로 깊이 대어 수분 장애나 냉해를 받지 않도록 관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삭이 패는 시기에 품종의 특성을 가장 잘 구분할 수 있으므로 내년에 종자로 사용할 논은 이삭 패기 전에 반드시 손으로 잡이삭이나 피를 뽑아주도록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고온기 과수원 관리에 있어서는 담관과원에서 발생되는 웃자람 가지를 그대로 방치하면 바람과 햇빛이 차단되어 과실 비대가 불량해지거나 병해충 발생이 심해질 수 있으므로 웃자란 가지를 솎아내어 햇빛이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어야 되겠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복숭아 수확이 한창 진행되는데 수확 시간은 오전 열 시 이전에 수확하는 것이 유통 중 물러짐을 방지할 수 있으며 비가 올 경우에는 당도가 일시적으로 떨어지므로 하루 이틀 수확을 미루어 적정 당도가 되었을 때 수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확기가 빠른 배는 시기를 놓치면 유통 시기가 짧아지므로 적기에 수확할 수 있도록 수시로 익음 상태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노지고추 관리에 있어서는 탄저병에 걸린 포기는 가능한 일찍 뽑아 없애고 건전한 포기로 확산되는 것을 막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배나방은 어린 유충이 과실 속을 파고 들어가기 전에 약제를 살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철 가축 관리에 있어서는 고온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송풍기, 그늘막 설치, 환기, 물 뿌리기 등을 미리 점검해서 통풍이 원활히 될 수 있도록 점검해 주시고 농장 및 축사 내외부를 깨끗이 청소한 후 소독을 해 주시고 철저한 차단 방역을 실시해 주어야 되겠습니다. 팔월은 집중호우와 고온 등으로 무더운 달입니다. 올 풍년 농사를 위해 병해충 예방과 쓰러짐 방지를 위해 철저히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달의 농사정보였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이낙연 전라남도 지사가 휴가를 반납하고 여수 경도 복합리조트 유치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낙연 지사는 청사에 출근해 문화체육관광부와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 의원들에게 전화를 걸어 복합리조트 사업 대상지에 경도를 선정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 신지애, 전인지 등 세계적인 골프 선수들을 배출한 함평 골프고등학교 훈련장을 방문해 선수와 학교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외에도 장흥의 폭염 대비 주민 쉼터 방문, 국수산맥 바둑대회 현장 방문 등 도정 현안 살피기에 분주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민선 육 기 대표적인 교통복지 사업인 백원 택시를 운행할 예정입니다. 여수시는 버스 정류장이 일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율촌면 송도마을 등 열한 곳을 중심으로 내년 상반기부터 백원 택시를 운행할 계획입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전남 지역 사찰에서는 템플스테이가 인기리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순천 송광사와 선암사, 영암 도갑사 등에서는 불교의 가르침과 남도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템플스테이가 성황리에 열리고 있습니다. 템플스테이는 초등학생부터 다문화 가정, 외국인, 성인 등으로 나눠 다양한 산사체험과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 고흥 유자가 혈당 개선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흥군에 따르면 전북대병원 최소한 교수 연구팀의 유자를 이용한 임상시험 결과 공복 혈당 장애 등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폭염이 이어지면서 더위로 인한 환자가 늘고 있습니다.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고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여름 건강 지혜롭게 이겨내야겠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